아이 추워. 아이고 추워. <laughs> 아, 고마워요. 아, 뭐지? 어, 이렇게 늦게까지 이렇게, 이렇게 추운데 끝까지 자리 지켜줘서 고맙고요. 아, 그리고 집에 들, 집에 꼭 들어갈 거 맞죠? 네. 그쵸? 아, 그리고 아, 그리고 집 들어가서 춥다고 막 이렇게 이불 속에 들어가서 바로 눕지 말고 이렇게 막 어, 스트레칭도 스트레칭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감기 걸려.
아, 스트레칭 안 감기 걸린 거 처음 알았어.
네.
하다.
저, 아, 저는 자기 전에 해요.
이십 년 살면서 처음인데?
어, 그래서요. 해야 돼요.
역시 세준.
웃겨? 아, 그러니까 따뜻하게 자, 자고 감기 절대 걸리지 마요. 알겠죠? 아, 감사합니다. 아유.